북한군 당국이 지난 삼 일 밤 열 시 이십삼 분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직후 군 고위 간부들을 비상 소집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북한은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 이후 약 열여덟 시간 동안 전군의 비상경계 태세를 발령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육 일 데일리 엔케이 북한 내부 군 고위 소식통에 따르면 북한 총참모부는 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후 약 삼십 분 뒤인 밤 열한 시경 군 고위 간부들을 총참모부 본부로 소집했습니다. 이 회의에는 총참모부에 소속된 주요 간부들이 집결했으며 주요 부대 군단장을 비롯한 해군, 공군, 전략군 지휘관들은 화상으로 회의에 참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군 당국은 이 회의에서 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것과 한국군이 대비태세 강화에 들어간 사실을 군 간부들에게 밝히며 이에 따른 대응 조치를 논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당 회의가 종료된 직후인 사 일 새벽 북한 당국은 전군의 비상작전지휘 태세 전환 명령을 하달했으며 이 태세는 이날 열일곱 시까지 계속됐습니다. 계엄 선포 이후 한국군이 대비태세를 격상하자 북한군도 비상태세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게 소식통의 설명입니다. 또 삼 일 밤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 이후 북한 국가보위성과 사회안전성도 각각 비상간부 회의를 소집하고 전군 경계 태세를 점검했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런 가운데 외부 정보에 비교적 접근하기 쉬운 북한 당 고위 간부들도 계엄 선포 사실을 빠르게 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당 간부 중 일부는 한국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인민군대가 남쪽을 공격한 것인가? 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당 간부들이 모르는 대남 군사 조치가 있었던 것은 아닌지 당황스러워했다는 얘기입니다. 또 일부는 통전부 서울지구당원들이 다 체포된 것인가라는 등의 말을 하기도 했다는 전언도 있었습니다. 실제 남파 공작원들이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지는 확인되지 않지만 북한 간부들은 아직도 노동당 중앙위원회 십구 전 통일전선부가 관리하는 남파 공작원들이 서울에서 활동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계엄 선포 소식에 이들의 활동이 발각된 것 아니냐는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북한 간부들은 한국의 계엄 선포 사실을 개별적인 루트를 통해 접했을 뿐 북한 당국은 당 간부들에게도 아직 계엄 선포 사태와 관련한 어떤 언급도 하지 않고 있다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평양 소식통은 고위 간부들만 보는 참고신문에는 노동신문에 실리지 않는 외국 소식들이 실리는데 한국에서 계엄령이 선포됐다가 해제된 사실은 아직까지 참고신문에 나오지 않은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당국은 중급 이상 간부들이 대남 및 해외 정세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해외 뉴스를 담은 참고신문을 일간, 주간, 월간으로 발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위급이 열람하는 일간 참고신문에는 사 일과 오 일에 한국의 계엄 사태와 관련한 소식이 실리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북한도 한국의 계엄 사태를 어느 수준까지 간부들에게 공개할 것인지를 두고 수위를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참고신문에는 주요 해외 뉴스가 실리기 때문에 조만간 간략하게라도 계엄 사태와 관련한 소식이 실릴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관측됩니다. 일반 주민들이 보는 노동신문, 조선중앙티비 등 매체들도 계엄 사태에 대한 소식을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노동신문이 연일 윤 대통령 퇴진 촉구 집회 등에 대한 기사를 게재했던 것과 달리 계엄 사태에 대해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은 대통령이 선포한 계엄령이 국회의 의결로 해제됐다는 사실이 주민들에게 전달됐을 때 불러올 파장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북한에선 최고 지도자의 명령이 헌법은 물론이고 우리의 국회 격인 최고인민회의의 의결 사안보다 우선시되기 때문에 한국에서 대통령의 명령이 국회에 의해 즉각 무효화된 사실을 주민들이 알게 될 경우 민주주의에 대한 환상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는 게 아니냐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북한 당 간부들은 한국에서 계엄령이 선포된 사실보다 국회에 의해 계엄령이 해제된 사실에 더 놀랍다는 반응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식통은 대통령이 명령했는데 어떻게 국회에서 이를 해제할 수가 있냐며 국회에서 반대하니 바로 명령이 취소됐다는 것에 간부들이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홍민 통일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은 한국 정부가 일방적으로 선포한 계엄령이 그대로 실행됐다면 북한 당국은 이를 곧바로 한국의 혼란스러운 정치 상황으로 매도하면서 선전선동에 활용했을 것이라며 그러나 국회에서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 계엄령이 취소됐기 때문에 당국이 이 사실을 주민들에게 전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고 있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최고 통수권자의 명령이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 해제되는 상황 자체가 북한 주민들에게는 낯선 것이고 이는 북한의 체제와 비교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국이 이를 공개하지 않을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지적입니다. 다만 대통령 탄핵 표결이 끝난 후에는 북한 당국이 이 같은 한국의 정치 상황을 공개적으로 알릴 수 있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홍 선임연구위원은 북한은 통상적으로 과거에도 불확실한 상황을 주민들에게 공개하지 않아왔다며 당장 계엄 사태와 관련한 소식을 주민들에게 공개하기보다는 대통령 탄핵 소추안 표결이 끝난 이후 결과가 확실해지면 북한 체제에 유리한 정보만을 선별적으로 공개할 가능성이 높다고 내다봤습니다. 한편 올해 노벨문학상 수상자 한강이 현지 시간 육 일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 계엄 상황이 전개되는 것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한강은 천구백칠십구 년 말부터 진행됐던 과거의 계엄 상황과 이천이십사 년 겨울의 상황이 다른 점은 모든 것이 생중계돼 모두가 지켜볼 수 있었다는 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맨손으로 무장한 군인들을 껴안으면서 제지하려고 하는 모습도 보았고 총을 들고 다가오는 군인들 앞에서 버텨보려고 애쓰는 사람들의 모습도 보았다.
마지막에 군인들이 물러갈 때는 마치 아들에게 하듯이 잘 가라고 소리치는 모습도 보았다며 그분들의 진심과 용기가 느껴졌던 순간이었다고 떠올렸습니다. 또 젊은 경찰분들, 군인분들의 태도도 인상 깊었다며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판단하려고 하고 내적 충돌을 느끼면서 최대한 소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계엄 명령을 내린 사람들 입장에선 소극적인 것이었겠지만 보편적인 가치의 관점에서 본다면 생각하고 판단하고 고통을 느끼면서 해결책을 찾으려고 했던 적극적인 행위였다고 생각된다고 견해를 밝혔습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의 이 차 비상계엄 우려가 야당을 중심으로 거론되는 상황에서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발포 명령을 거부한 고 안병하 치안감의 이름으로 부당한 명령에 불복종해야 한다는 호소가 경찰에 전해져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안병하 기념사업회는 육 일 호소문을 통해 민주경찰이라는 네 글자는 경찰 여러분의 마음속 깊이 각인돼 디엔에이로 흐르고 있다며 오일팔 전남경찰은 불의한 전두환 내란 세력의 부당한 명령을 단호히 거부해 민주경찰 시대의 초석을 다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대한민국 경찰이 지향하는 민주경찰의 역사는 어떤 상황에서도 중단되어서는 안 된다며 국헌문란 내란 공범인 조지호 경찰청장의 부당한 명령을 거부하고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선배 안치안감의 부당한 명령에 대한 불복종을 계승해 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해 책임진다는 헌법 조항을 경찰이 이행한다면 윤석열 정권의 도발은 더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당부했습니다. 안치안감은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전남도 경찰국장으로 재직하면서 신군부의 시위대 강경 진압 지시와 발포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오히려 다친 시민을 치료하는 등 편의를 제공하면서 신군부의 눈밖에 난 그는 직위 해제된 뒤 군보안사에 끌려가 고문을 당했습니다. 고문 후유증으로 투병 생활을 하던 그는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십일 숨을 거뒀습니다. 국민을 먼저 생각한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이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 엔비씨에 소개된 한국 계엄 상황 속에서 한국인들의 민첩하고 양심적인 행동이 결합되어 불과 여섯 시간 만에 계엄령을 해제시키는 것에 대해 놀랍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존하는 가장 짧은 계엄령인 듯. 평화로운 한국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군인들조차 그것이 불법이라고 생각한 거야? 대한민국 국민은 강하다. 국민은 어떤 독재자에게도 복종하지 않을 거야. 쿠데타는 두 시간 만에 실패했어. 한국은 진정한 민주주의 연구소 같다. 특수부대가 출동했다고? 하지만 한국 시민 절반은 이미 군인 출신이잖아. 북한 김정은이 윤석열을 보고 웃을 거야. 한국인들은 북쪽의 사람들처럼 되고 싶지 않았던 거야. 심지어 군인들이 시민들을 상대로 싸우지 않았어. 한국 첨단 무장 군인들은 시민들에게 사과하고 안아주었어. 그리고 다른 누구도 다치지 않게 최선을 다했지. 역시 한국인들은 강해.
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번 기회를 통해 민주주의가 보여주는 힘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